자, 이번에는 과천입니다. 그림에 뒤에 산 보이시죠? 이게 무슨 산이냐면 관악산입니다. 어, 왼쪽에 좌측에 관악산, 우측에 청계산을 끼고 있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지역 과천의 새 아파트가 나옵니다. 프레스티어 자이, 프레스티어 자이 과천주공 사 단지를 재건축한 아파트인데요. 아, 기대됩니다. 과천 자이가 사실 가보면 인테리어가 어마어마하게 좋거든요. 인테리어가 아니라 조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은데, 와, 프레스티어 자이도 얼마나 멋있게 만들어질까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아, 과천 자이보다 더 멋있게, 어, 새 아파트니까 더 멋있게 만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과천주공 사 단지고요. 별양동 칠 번지입니다. 삼십오 층 열한 개 동 천사백사십오 세대 대단지 아파트고요. 일반 분양이 이백팔십칠 세대. 더 많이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조합원들이 많이 가지고 갔습니다. 특별공급 백십오 세대, 일반 공급 백칠십이 세대고요. 전용 면적 사십구, 오십구, 칠십사, 팔십사, 구십구. 타입이 좀 복잡합니다. 전용 면적도 그렇고, 어, 타입이 굉장히 복잡한데 이 조합원들 아파트가 이렇게 좀 과하게 복잡하더라고요. 만 십구 세 이상 서울, 경기, 인천 거주자 우선이고요. 어, 경쟁 시 과천시 일 년 이상 거주자 우선인데 뭐 과천에서 끝나겠죠. 뭐 과천, 과천 거주자한테서 끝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혹시라도 넘어가면 기회가 되겠죠. 모집 공고일 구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일 년 이상 거주한 과천 시민들이 우선으로 가지고 가는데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혹시라도 뭐 서울, 경기, 인천에 계시는 분들한테 기회가 갈 수도 있습니다. 재당첨 제한, 거주 의무 적용되지 않고요. 전매 제한은 일 년 적용됩니다. 일 년 동안 분양권 못 판다는 얘기고요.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지 않습니다. 특별공급일은 시월 칠일, 일반 공급 일 순위는 시월 팔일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시월 십육일, 시월 십육일 당첨자 발표일 중요하죠. 같은 당첨자 발표일 단지에 동시 청약하게 되면 부적격이 되기 때문입니다. 부부는 동시 청약하게 되면 한 명은 구제주죠. 계약은 시월 이십팔일에서 시월 삼십일이고요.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칠 년 시월 되겠습니다. 입지. 입지 뭐 과천 뭐 다들 많이 아실 텐데요. 자, 이쪽이 관악산, 좌측이 관악산, 우측이 청계산, 서울대, 서울대공원이 있는 청계산. 아, 이 모든 거 이 양쪽이 큰 산이 있으니까 이거는 뭐 쾌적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 지하철역이 들어가죠. 지하철 사 호선 과천 청사역하고 과천역이 있는데 프레스티어 자이가 여기 위치하고 있고요. 과천 자이, 아, 좀 나중에 확대해서 뒤에서 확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경마장, 경마장이고요.
서울대공원 너무 좋죠. 미술관 옆 동물원이 여기잖아. 미술관. 서울랜드 있고, 미술, 현대미술관 있고, 미술관 옆 동물원. 야, 이 영화 알면 이게 또 나이 차이가 나네. 어, 제 세대들은 미술관 옆 동물원, 심은하 나온 영화 다들 아시잖아요. 그 배경이 바로 여기입니다. 어, 과천 지식정보타운이 여기 있고요. 더 남쪽으로 내려가면 인덕원, 안양 인덕원이 있죠. 여기 북쪽으로 가면, 북쪽으로 가면 양재, 양재가 나오죠. 확대해서 볼게요. 확대해서. 자, 제가 과천에 대한 지도가 나왔는데, 앞서서 이제 과천자이, 아우, 굉장히 멋있다고 했잖아요. 과천주공 육 단지를 재건축한 아파트고요. 과천주공 오 단지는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사 단지가 바로 이 아파트가 바로 지금 소개해드린 아파트고요. 바로 남쪽에 과천 위버필드가 있고, 이런 아파트들하고 비교해 볼게요. 가격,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서밋, 어, 래미안 슈르하고 삼 단지 슈르하고 십일 단지 에코팰리스가 먼저 옛, 예전 이천십 년 이전에 먼저 재건축을 했고요. 나머지 지금 순차적으로 재건축을 하고 있습니다. 입지 너무 좋죠. 입지 너무 좋아요. 과천 청사역 역세권에 상업지역들도 가지고 있고, 여기 매봉산도 있고, 여기는 관악산이고, 관악산 등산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관악산 등산 코스가 있거든요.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어, 이 입지는 뭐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장 살고 싶은, 나이 들어서 쾌적하게 살고 싶은 곳이 과천입니다. 팔십사 기준으로요. 팔십사 에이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으로 제공해 줍니다. 그러면 한 이천만 원, 이천오백만 원 굳었다고 봐야 되겠고요. 시스템 에어컨 다섯 대 기준으로 팔백구십팔만 원, 여섯 대 기준으로 천칠십팔만 원, 공기청정기 다섯 대 사백구십구만 원. 요거 발코니 확장 시스템 에어컨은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시스클라인 공기청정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막상 뭐 공기청정 그거 잘 안 돌리거든요. 현관 중문 요거는 하셔야 되고 이백사십구만 원 붙박이장 하시고, 나머지 스타일업은 뭐 하시고 싶은 분들 개인 취향입니다. 천백팔십오만 원 인테리어 하시고 싶은 분들, 화려하게 하시고 싶은 분들은 하십시오. 주방 스타일업 삼천구백삼십사만 원, 사천만 원 돈 들어가네요. 거실, 침실, 복도, 주방 바닥 이천팔백팔십이만 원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개인 취향, 하시고 싶은 분들 하시고 저처럼 화려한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발코니 확장과 어, 시스템 에어컨, 현관 중문, 붙박이장이나 이 장류, 어, 수납 공간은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가전, 가전은 하지 마시고 입주할 때 삼성, 엘지 대리점 가셔서 최신 제품으로 사시면 됩니다. 어, 타입 한번 볼게요. 평면 구조 사십구 에이가 포베이 판상형 구조인데 삼십 세대고요. 오십구 에이 삼십 세대 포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칠십사 에이가 포베이 판상형 구조고요. 팔십사 에이도 스물여덟 세대인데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나옵니다. 구십구 에이도 두 개 세대인데 포베이 판상형 구조. 제가 주요 타입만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데 아직 홈페이지에 최종 도면은 나오지 않아서 인터넷에서 제가 확인해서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고요. 어, 현장에서 설명은 전평형 포배 파상형 구조를 적용했다고 자랑을 합니다. 근데 어, 뭐 최종 자료를 제가 본 건 아니기 때문에 단지 배치도도 최종 자료가 나오진 않았는데 남동향 남서향 배치가 될 것 같고요. 가격 정보 뭐 중요하니까 그게 중요합니까? 가격 팔십사 에이 기준으로 볼게요. 이십이억 이천삼백이십만 원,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육천삼백칠십삼만 원. 강남 쪽에 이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면 이 정도 가격으로 나오는데 과천은 또 강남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자, 주변 아파트하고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십이억 정도면 음, 과천은 준 강남권 양재하고 붙어 있고 워낙 쾌적하고 교통도 좋고 쾌적성도 좋고 음, 학교도 좋고 여러 가지가 좋기 때문에 사실상 저는 과천이 좀 저평가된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살짝 하게 됩니다. 타입도 너무 많잖아. 아, 이건 진짜 제가 보다가 지쳤잖아. 이거 만들다가. 몇 개예요 이게? 스물한 개인가? 사십구 에이, 사십구 비, 사십구 에이. 아우, 너무 복잡해. 너무 복잡해. 그래서 그냥 청약하시고 싶은 분들은 팔십사 에이, 스물, 이십팔 세대, 스물여덟 세대 있는 거, 아니면 오십구, 오십구 에이 뭐 요런 거 하시면 될 것 같고, 오십구 비 하셔도 되고, 칠십사 에이도 있네요. 칠십사 에이 하셔도 되고. 아무튼 너무 복잡합니다. 아우, 머리 아파 진짜. 오십구 에이나 칠십사 에이나 팔십사 에이 선택하시면 가장 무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가격 주변 아파트하고 한번 비교해보면 과천자이, 제가 자랑했던 과천자이, 과천자이가 이천이십이 년에 입주했네요. 와, 이게 입주할 때 제가 또 가봤잖아. 현장 영상 찍으러, 그 당시 직방하고 이제 영상 찍으러 갔을 때 너무 멋있어가지고요. 아, 조경은 진짜 제가 볼 때는 과천자이가 저는 넘버원인 것 같습니다. 아, 조경 진짜 멋있어요. 어, 육천오백오십이만 원인데 과천자이보다 살짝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가격 괜찮죠? 입주연도 차이가 오 년 나는데 비슷하게 나왔잖아요. 살짝 저렴하게 나왔잖아요. 어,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어, 괜찮잖아요. 오 년 차이인데. 입지도 프레스티어 자이가 과천 자이보다 못한 게 뭐 어디 있습니까? 같은 자이인데 더 잘 만들겠죠. 위버필드 이천이십일 년에 입주한 아파트보다 살짝 저렴하고요. 푸르지오 썸밋보다도 푸르지오 썸밋이 이천이십 년에 입주했는데 칠천만 원이네요. 저렴하고 이천십팔 년에 입주한 센트럴 스위트보다는 살짝 높고 센트럴파크 푸르지오보다는 살짝 낮고, 그래서 저는 이 정도면 가격 경쟁력 괜찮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삼십 퍼센트 저렴하다, 로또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데 주변 아파트보다 입주연도 감안해보면 입지도 괜찮고요. 가격 경쟁력은 있다, 나쁘지 않다. 과천시는 입주 물량 뭐 워낙 부족한 지역이고요. 뭐 서울보다 더 부족합니다. 미분양 제로, 미분양 클린 지역이 과천입니다. 종합 분석을 해보면 별 네 개를 줬고요. 어, 입지 더할 나위 없고 가격은 뭐 로또는 아니기 때문에 삼 점 오 점 줬습니다. 나쁘지 않아서 삼 점 주기는 좀 아쉬워서 삼 점 오 점 줬고요. 교통, 편의시설, 학교 다 좋고요. 세대수도 어, 거의 뭐 이천 세대 넘지 않아서 오 점 만점은 못 주겠고 사 점 오 점 줬고, 쾌적성도 너무 쾌적하기 때문에 오 점, 브랜드도 좋고, 뭐 아우 이 정도면 perfect, perfect, perfect. 가격만 만약에 분양가 상한제가 나왔으면 별 다섯 개 줬습니다. 근데 분양가 상한제가 아니기 때문에 별 네 개인데, 자금 되시는 분들은 저는 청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 쾌적하고 진짜 살고 싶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뭐 투기, 시세 차익 막 이런 것도 우리 물론 중요합니다만, 주거 만족도를 생각한다면 그냥 마음 편하게 살고 싶은 분들은 진짜 한번 하셔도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진짜 살고 싶은 아파트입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